우와.
아침 준비는 제가 하는 것 같아요. 저녁을 만들거나 아니면 청소기, 설거지 그런 거는 오빠가 해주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.
진짜 부지런하시다.
아, 졸려.
졸려?
뭐야?
어휴.
<laughs> 정말 다이빙을 하셨네.
좀 더 자.
어.
괜찮아.
뭐 봐?
응?
뭐 봐?
아, 유튜브. 와, 진짜 이쁘다.
뭐가?
응?
응?
뭘 본 거야?
제리?
아, 주엘이.
아, 차를 더
어.
차.
그 오디오가 기본이 있는데
좋아하시는구나.
응.
그거를 그 돈 내면은 먼저 추가로 더 좋은 오디오를 할 수가 있어. 그 사운드가 제일 중요하잖아, 운전할 때. 근데 확실히 차는 오디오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거잖아.
야.
잘 먹겠습니다.
그치. 아, 그때 진짜 우리 차 지난번에 BMW 있을 때,
아.
응.
경환이 한번 태워줬어야 되는데 진짜 신혼부부 갔을 때.
<laughs> 음.
그치? 한 번을 안 태워줬냐 진짜.
음. 안 타는데 주차비만 나가고 어디 가면 따로 고속 타면은 고속비도 필요하고 기름값도 너무 비싸고 뭔가 너무 돈이 너무 나가는 느낌이었어.
비쌉니다. 주차비하고 고속도로 요금이 일본이.
차를 안 타는데 주차비는 계속 나가고.
우리가 카고에 차를 사서 화이팅 하자고 해서 한번 사본 적이 있어요.
음.
한 달에 몇 번 탔나 싶은 정도였는데 매달 매달 돈이 나가니까 뭔가 너무 가슴 아프고 돈을 그냥 쓰는 느낌이 돼서 결국은 3달 만에 팔게 됐어요.
그쵸. 맞아.
진짜요?
조금 더 싸게 팔아야 됐으니까 그것도 손해본
쓸 일이 없으면은.
그치.
느낌이라서 너무 싫었어요.
3개월이면.
중고가 돼버리는데.
그때 사실 뭐 유지비가 비싸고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차 탈 땐 되게 행복했어요. 차를 영원히 안 살 생각은 없고 좀 더 여유로워지고 그러면은 다시 사겠다라고 계속 마음을 먹고 있었고 돈을 벌고 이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저도 살 능력이 되고 하니까.
지금 현재 벌이가 어떻게 되세요?
연수입으로 따지면은 한 2억 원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오.
제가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사고 싶은 거 다 사도 그래도 검소하게 사는 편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좀 이해 가는 부분도 있네요, 상재 씨.
SUV보다 조금 더 나은 공간을 제공하죠.
봐봐.
그럼
이게 사실 이런 걸 이제 몰아간다고 그러잖아요. 계속 계속 몰아가는 거야.
숨 막혀.
라이드라고 SUV인데.
아니 근데 인내심 좋으시다.
와.
그만해 막 이런 거 안 하시네요.
일본에 타랑 그 있잖아. 렉서스 있잖아. 근데 차가
아, 이 정도면 핸드폰 던졌거든요, 저는.
대박.
가라, 조용히 해라.
대박. 와, 진짜 대박이다.
아침에 하고 직장 갔다 와서 또 하고 거의 매일? 네. 피곤해요. <laughs>
진짜 근데 착하다.